안녕하세요. 저는 복지정책을 연구하고 현장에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온 정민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의 삶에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저 스스로도 마음이 무겁고 동시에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릴 제도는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은행 창구에 갔는데 기록 때문에 어렵습니다라는 말을 들었던 순간, 혹은 카드 발급이 안 돼서 손주 장난감을 사고 싶어도 현금으로만 결제해야 했던 기억, 그런 순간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괜히 위축되고 내가 잘못 산 건 아닌데 부끄럽고 속상했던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런 불편과 서러움을 덜어드릴 수 있는 길을 안내해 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함께 들어주신다면 지금까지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새로운 출발선에 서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도 이런 정보가 꼭 필요한 분이 있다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앞으로도 실질적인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합니다. 빚은 다 갚으면 끝나는 것 아니냐고요. 하지만 현장에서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은 빚을 다 갚고도 여전히 과거의 그림자에 붙잡혀 계셨습니다. 몇 년 전 잠시 힘들었던 기록이 아직도 남아있어서 대출은커녕 휴대폰 한 대 개통하는 것도 쉽지 않다는 말씀을 자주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병원비 때문에 몇 달 연체가 있었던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이미 전부 상환을 마쳤지만 기록이 사라지지 않아 보험 가입조차 거절당했습니다. 또 다른 분은 가게가 잠시 어려워졌을 때 생긴 연체 때문에 지금까지 전세자금 대출을 받지 못하고 결국 월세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 지금은 성실하게 일하고 계시는데 과거의 상처가 아직도 발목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을 접할 때마다 저는 마음이 아픕니다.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자존심과 삶의 기본 권리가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사회에서 당당하게 설 수 있어야 하는데 기록 하나 때문에 늘 뒤로 밀려나는 느낌을 받는다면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도가 지금 새롭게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얼마 전 만난 김정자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육십 대 초반으로 동네에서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시다가 코로나 때 손님이 뚝 끊기면서 카드값을 제때 갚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몇 달 동안 연체가 쌓였고 이후 장사를 다시 시작해 빚을 모두 갚았지만 신용기록은 여전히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김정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식집은 다시 자리를 잡았지만 여전히 전세대출은 꿈도 못 꾸고 심지어 손주 학용품을 할부로 결제할 수도 없어서 늘 현금만 챙겨 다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카드로 편리하게 결제하는데 본인만 불편을 겪으니 자꾸 비교가 되고 그럴 때마다 본인이 잘못한 사람처럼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이광수 어르신은 몇 해 전 아내의 병원비 때문에 빚을 지게 되었는데 이미 다 갚았음에도 불구하고 신용등급이 회복되지 않아 자동차 할부를 이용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오래된 차를 고쳐 타야 했고 그 과정에서 생활의 불편함은 물론 자녀들에게까지 미안한 마음을 지울 수 없었다고 말하셨습니다. 이처럼 한 번의 위기가 평생 따라다니는 짐이 되는 것이 지금까지 많은 분들의 현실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이 더 이상 과거에 발목 잡히지 않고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제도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채무 기록이 남아있다는 것은 단순히 은행 대출이 어렵다는 차원을 넘어서 생활 전반에 걸쳐 제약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신용카드가 발급되지 않으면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는 것조차 불편해지고 할인이나 적립 혜택도 누릴 수 없습니다. 휴대폰을 본인 명의로 개통하지 못해 자녀나 손주의 이름을 빌려야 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런 상황은 경제적 손실뿐 아니라 심리적인 부담을 크게 키웁니다. 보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민건강보험처럼 의무적으로 제공되는 기본 제도는 문제가 없지만 민간 보험이나 노후 대비용 상품은 신용 문제 때문에 가입이 거절되거나 훨씬 비싼 보험료를 요구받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보험이 더 필요해지는 시기인데 그때마저도 장벽이 생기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불법 대부업이나 고금리 사금융에 내몰리게 되는 경우입니다. 은행에서 합리적인 금리로 돈을 빌릴 수 없으니 결국 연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자에 손을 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다시 일어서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기록 하나가 사람의 삶을 이토록 크게 옥죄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저는 이런 구조적 문제 때문에 신용회복 제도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빚을 이미 갚았거나 지금은 성실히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여전히 과거의 흔적에 발목 잡히는 일은 분명히 개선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다행히도 이제는 그 굴레를 벗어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최근 정부에서 발표한 새로운 정책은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입니다. 지금까지는 일부 저소득층이나 극빈층을 대상으로 제한적으로만 지원이 이루어졌다면 이번에는 훨씬 폭넓게 일반 시민까지 포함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말해 과거에 잠깐 연체가 있었지만 지금은 성실하게 생활하고 계신 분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 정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신용회복 사면이라고 부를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는 빚을 이미 모두 갚았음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기록 때문에 여전히 불이익을 받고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일정한 조건을 충족하면 그 기록 자체를 말끔히 지워주는 제도입니다. 한 번이라도 연체가 있었다는 이유로 수년간 불이익을 받았던 현실을 바꿔주는 장치인 셈입니다. 두 번째는 장기간 갚지 못한 채무를 정리해주는 제도입니다. 흔히 배드뱅크라고 불리는데 국가기관이 오래된 빚을 대신 인수하여 채무자에게 부담을 덜어주는 방식입니다.
이 제도가 시행되면 빚 때문에 오랫동안 고통받던 분들이 다시 사회로 돌아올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빚을 탕감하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금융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제도가 동시에 시행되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갚은 사람에게는 깨끗한 새 출발을, 아직 갚지 못한 사람에게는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누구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신용회복 사면 제도의 구체적인 조건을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오 년 안에 발생한 연체 기록이 있고 그 금액이 삼천만 원 이하라면 해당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연체한 돈을 모두 상환했거나 올해 안에 상환할 계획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다 갚으신 분들에게는 큰 희소식이고 아직 조금 남아있는 분들에게는 올해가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정혜숙 어르신은 사 년 전 남편의 병원비 때문에 카드 대금을 세 달 정도 연체하셨습니다. 이후 빚을 모두 갚고 지금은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계시지만 신용등급이 낮다는 이유로 대출이 거절되는 일을 여러 번 겪으셨습니다. 아들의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려 했지만 결국 친척에게 도움을 청해야 했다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이번 제도가 시행되면 정혜숙 어르신의 기록은 말끔히 지워지고 앞으로는 은행 문턱을 당당히 넘어설 수 있게 됩니다. 또 한 분은 소상공인으로 작은 미용실을 운영하던 김용화 어르신입니다. 코로나로 매출이 줄어들면서 이백만 원가량의 카드 대금을 미뤘다가 몇 달 후 모두 갚았지만 그 기록 하나 때문에 신용카드 발급이 되지 않아 계속 불편을 겪으셨습니다. 온라인 결제를 못하니 가위나 염색약 같은 소모품을 늘 현금으로 사야 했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이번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행되면 이런 불편함도 사라질 것입니다. 이처럼 금액이 크지 않아도 기록이 남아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던 분들이 많습니다. 은행은 금액의 크기보다는 연체 사실 자체를 더 중요하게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기회에 그 기록을 지워내는 것은 앞으로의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배드뱅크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드뱅크는 쉽게 말해 오래된 빚을 국가가 대신 정리해주는 장치입니다. 칠 년 이상 상환하지 못한 채무가 있고 담보 없이 빌린 돈이 오천만 원 이하라면 신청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오래된 빚이 채권 추심회사에 넘어가면서 끊임없는 독촉 전화를 받아야 했지만 앞으로는 정부 기관이 직접 나서서 그 고리를 끊어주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서기남 어르신은 십 년 전 가게를 정리하면서 일천만 원의 빚을 남겼습니다. 처음에는 조금씩 갚아보려 했지만 이자가 불어나면서 원금은 줄지 않았고 결국 포기한 채 살아오셨습니다. 그동안 하루에도 몇 번씩 추심 전화가 걸려와 마음 편히 지내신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배드뱅크 제도가 시행되면 이 빚은 국가가 인수하게 되고 서기남 어르신은 일부만 상환하거나 아예 전액 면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박영선 어르신은 팔 년 전 남편의 사업 실패로 인해 발생한 천오백만 원의 채무를 지금까지 떠안고 계셨습니다. 사채 이자에 시달리며 생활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웠는데 배드뱅크를 통해 원금의 이십 퍼센트만 상환하고 나머지를 정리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박영선 어르신은 이 제도를 알게 된 뒤 이제야 숨통이 트인다라며 오랜만에 안도감을 드러내셨습니다. 배드뱅크의 핵심은 채무자가 더 이상 과거의 빚에 눌려 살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돈을 탕감해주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금융생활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사회적 장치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결국 이 제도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당당하게 사회로 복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신청할 수 있을까요? 막연하게 어렵게만 느껴질 수 있지만 절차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먼저 자신의 상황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신용정보원 홈페이지나 금융감독원 사이트에 접속하면 본인 인증만으로 최근 몇 년간의 연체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가까운 은행 창구에 신분증을 가지고 가셔서 확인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은행 직원이 바로 알려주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기록을 확인한 뒤에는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예를 들어 직장인이라면 급여명세서, 연금을 받으신다면 연금 수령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재산과 관련된 서류도 요구될 수 있는데 집이 있다면 등기부등본, 통장사본, 보험증권 같은 것들이 해당됩니다. 대부분은 주민센터나 은행에서 쉽게 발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신청입니다. 신용회복 사면은 본인이 거래하던 은행이나 카드사에 직접 연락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은행 직원에게 신용회복 사면을 받고 싶다고 말하면 담당자가 절차를 안내해줍니다. 배드뱅크의 경우에는 한국자산관리공사, 즉 캠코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캠코는 국가기관이므로 이익을 추구하지 않고 채무자의 생활 회복을 돕는 것을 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훨씬 안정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갚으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무런 상환 기록이 없다가 갑자기 신청하면 심사에서 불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상환한 내역이 있다면 훨씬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작은 성실함이 큰 결과를 만드는 것입니다. 신청을 준비하실 때는 서류를 꼼꼼히 챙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소득 증빙 자료로는 급여명세서나 연금 수령 확인서가 기본이 되고 자영업자라면 사업자 등록증과 매출 관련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재산 관련 서류로는 부동산 등기부등본, 은행 통장 사본, 보험 가입 내역 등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이런 서류들은 대부분 주민센터, 구청, 은행 등 가까운 곳에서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 두시면 훨씬 수월하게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혹시 서류 준비가 어렵거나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관을 찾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복지사들이 채무 상담을 무료로 도와주고 있으며 상황에 맞는 정확한 서류 목록을 안내해드립니다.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신용회복위원회 대표번호 일육공공 오천오백 번, 캠코 상담번호 일오팔팔 삼오칠공으로 연락하시면 담당자가 친절히 설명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은 혼자서 끙끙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빚 이야기를 꺼내는 것 자체를 부끄럽게 생각하시지만 사실 이런 제도는 바로 그런 분들을 돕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부끄러움보다는 다시 시작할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도움을 청하는 순간부터 이미 해결의 길이 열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십오 년 동안 빚의 무게에 눌려 사셨습니다. 치킨집을 운영하다가 큰 손해를 보고 이천만 원의 빚을 떠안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조금씩이라도 갚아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자가 계속 붙으니 원금은 줄지 않았고 결국 어느 순간부터는 손을 놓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늘 전화벨 소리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고 명절에도 가족들과 웃으며 밥을 먹기 힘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는 마음을 다잡고 한 달에 이십만 원씩이라도 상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번 제도가 발표되자 신청을 결심하셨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오랜 기간 성실하게 상환하려는 노력이 인정되어 원금의 십 퍼센트인 이백만 원만 내고 나머지 천팔백만 원이 전부 정리된 것입니다. 그분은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마음이 가벼워졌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중요한 것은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한 번에 전부 갚는 것이 어렵다면 작은 액수라도 꾸준히 갚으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심사에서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신청하실 분들도 오늘부터라도 소액 상환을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 작은 행동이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제도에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기회는 단 한 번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신용회복 사면을 받고도 다시 연체를 하게 되면 두 번째 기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배드뱅크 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래된 빚을 정리해주는 만큼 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경우에는 더 이상 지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도를 단순히 부담을 덜어주는 장치로만 생각하기보다는 새로운 출발선이라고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들 가운데도 처음에는 어차피 조금 있다가 또 기회가 오겠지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을 기다려도 이런 규모의 제도는 다시 찾아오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이번 정책은 수백만 명을 대상으로 하는 매우 드문 사례이며 다시 시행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마셔야 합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과거를 지워주는 장치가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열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오셨던 분들이라면 더더욱 이 기회를 소중히 붙잡으셔야 합니다. 가족과도 충분히 상의하시고 절대 미루지 말고 준비해 두셔야 합니다. 신용이 회복된다는 것은 단순히 본인만 편해지는 일이 아닙니다. 가족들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부모님의 신용도가 높아지면 자녀가 학자금 대출을 받을 때에도 유리하고 전세 자금을 마련할 때에도 거절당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 결국 한 사람의 회복이 곧 가족 전체의 안정을 가져오는 셈입니다. 제가 만난 한 아버지는 연체 기록 때문에 아들의 대학 등록금 대출이 거절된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들은 친구들처럼 국가 장학금과 학자금 대출을 이용하고 싶었지만 아버지의 신용 문제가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다행히 주변의 도움으로 등록금을 마련했지만 아버지는 지금까지도 그때의 미안한 마음을 잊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제도가 시행되면 이런 억울한 상황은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또 어떤 어머니는 오래된 빚 때문에 본인 명의로 휴대폰을 개통하지 못하고 늘 아들의 이름을 빌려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 일로 늘 마음이 불편했고 사소한 문제에도 자녀에게 의존하는 것이 서글펐다고 고백했습니다. 신용회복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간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옵니다. 당당하게 내 이름으로 계약서를 쓰고 내 힘으로 생활을 꾸려간다는 사실은 자존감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가족에게 짐이 아니라 힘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이번 제도의 진정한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회복이 결국 세대를 넘어 자녀와 손주에게까지 이어지는 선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빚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가장 안타깝게 느낀 것은 돈보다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전화벨만 울려도 심장이 내려앉고 친구나 이웃을 만나도 괜히 위축되고 가족 앞에서는 웃고 싶지만 속으로는 죄책감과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런 마음의 짐이 쌓이면 삶의 의욕마저 잃게 되고 하루하루가 버겁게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빚이 있다고 해서 잘못된 인생을 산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예기치 못한 위기가 찾아올 수 있고 그 순간 잠시 흔들렸다고 해서 그 사람이 무책임하거나 부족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버텨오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존경받아야 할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제도는 단순히 채무를 정리하는 정책이 아니라 다시 삶의 중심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제도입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내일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소식을 전하면서 한편으로는 뿌듯함을 느낍니다. 오랜 시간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오신 분들께 드디어 가벼운 숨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길이 쉽지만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발판이 생겼습니다. 여러분께 필요한 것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이번 기회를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혹시 빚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가족이나 이웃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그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관심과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채널을 통해 앞으로도 시니어 세대와 가족들에게 꼭 필요한 복지 정보를 계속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소식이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용기가 생겼습니다. 꼭 신청해 보겠습니다. 주변에 알려드리겠습니다와 같은 짧은 한 줄을 남겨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을 전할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끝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의 어려움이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결정짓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의 흔적을 지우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눈앞에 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어 이번 제도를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황혼등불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